네. 예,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탄핵광장의 사회자로 자주 인사드렸었던 더불어민주당 서울시장 예비후보 김형남입니다. 예, 오늘 오세훈 서울시장이 시민 혈세를 끌어다 쓰는 것도 모자라 서울교통공사 등 유관기관까지 동원해 사실상의 사전선거운동을 벌인 정황을 포착해 이를 알리고자 기자회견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버스정류장, 지하철역, 택시, 가판대, 아파트 엘리베이터 도처에 서울시가 걸어둔 이 다시 강북 전성시대라는 광고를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무 설명 없이 보시다시피 광고에 대문짝만하게 다시 강북 전성시대라는 슬로건과 서울시 지도를 걸어놓고 QR코드를 하나 박아둔 것이 이 광고의 전부입니다. 대체 무슨 중요한 내용이 있길래 이렇게 대대적으로 곳곳에 광고를 걸어뒀는가 싶어 QR을 타고 들어가 보니 사업 배경, 방향, 내용의 큰 줄기가 간략히 나올 뿐이고 세부 사업 링크에도 서울링 대관람차 같은 구상 단계에 놓여 있거나 앞으로 추진할 사업들의 목록만 나옵니다. 통상적으로 시정 광고는 시행 중인 사업에 대한 시민 참여를 유도하거나 공익안전 목적의 정보를 널리 전달할 목적으로 게시합니다. 그러나 이 광고엔 그런 목적이 담겨 있지 않습니다. 사실 다시 강북 전성시대는 사업이라 보기도 어렵고 서울시가 계획하거나 구상 중인 강북 개발 사업을 한데 모아놓은 정책 꾸러미일 뿐입니다. 세부 사업 중엔 당장 시민의 일상에 영향을 미칠 만한 시행 단계에 놓여 있는 사업조차 몇 개 없습니다. 심지어 사업자 선정조차 되지 않은 상암동 랜드마크 타워 재추진 계획까지 끼어 있습니다. 치적자랑이라 부르기에도 민망하고 오세훈 시장의 머릿속에 있는 위시리스트를 전시해 놓은 수준입니다. 요약하자면 오세훈 선거공약 모음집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에 세금을 얼마나 썼는지 궁금하여서 서울시를 상대로 정보공개 청구와 민원을 제기했고 놀라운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점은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정보공개 청구와 민원에 대한 서울시의 공식 답변에 의하면 서울시는 2025년 12월부터 오세훈 시장의 선거운동이나 다름없는 이 광고에 한 달 기준 세금 7,700만 원을 썼습니다. 무려 아파트 엘리베이터 12,999대, 우이신설선 7개 역사 17개 광고판에다 한 달 만에 혈세 수천만 원을 태운 것입니다. 이러한 세금 투입은 서울 시민 전체를 위해 쓰여야 할 세금이 오세훈 시장의 사적 목적을 위해 사용된 것이므로 업무상 횡령죄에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놀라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서울시는 2026년 2월 2일 기준으로 버스 정류장 185개, 지하철역 141개, 가판대 등 329개, 택시 상단 LED 광고판 2,000개 등 방금 얘기 드렸던 엘리베이터나 우이신설선 외에도 2,655개의 광고판에 다시 강북 전성시대 광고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에 따르면 이 2,655개의 광고에는 광고비가 들지 않았습니다. 서울시의 민원 답변에 따르면 광고비를 별도로 지급하지 않고 서울시 직접 보유 매체나 버스조합, 서울교통공사와 같은 유관기관의 협력을 활용하여서 포스터를 게첨했기 때문이라 합니다. 말이 좋아서 협력이지 산하기관이나 시에서 보조금 받는 민간 버스 회사들 팔을 비틀어 오 시장의 사전선거운동에 동원한 것 아닙니까? 특히 광고비를 받아서 서울 시민들을 위한 수익사업을 해야 할 산하기관인 서울교통공사 소유의 광고판을 무상으로 사용하여 사전선거운동에 해당할 수 있는 홍보물들을 걸어놓은 것은 서울교통공사의 기회비용을 낭비하는 손해를 끼친 일입니다. 광고대행사 견적에 따르면 오 시장이 무상으로 한 광고를 민간에서 집행할 경우 최소 9억 6,875만 원 정도의 막대한 광고비가 소요될 것으로 추산됩니다. 대형 전광판 광고는 뺀 수치임에도 이 정도의 금액이 듭니다. 할인율이나 광고 위치 등을 보수적으로 추산해도 내지 않은 광고비가 10억 원에 가깝습니다. 결국 오세훈 시장은 서울교통공사의 수익사업을 빼앗아서 사전선거운동에 사용한 꼴입니다.
결과적으로 오세훈 시장은 행정권을 남용하여 공공자산을 사유화하고 개인의 치적 홍보를 넘어 무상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이득을 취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산하기관 등이 얻을 수 있었던 약 10억 원에 이르는 광고비 기대 수익을 포기하게 만들어 재정적 손실을 입혔으므로 업무상 배임의 소지가 다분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강북 전성시대가 아니라 강북 전멸시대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허황된 초고층 랜드마크를 짓겠다고 비워두곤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 놀고 있는 땅이 부지기수입니다. 상암 랜드마크 타워 부지나 불암 불광 혁신파크가 대표적입니다. 이처럼 이미 실패를 거듭해온 사업을 다시 재탕하거나 1조 원이 든다는 서울링까지 포기하지 않고 꼼꼼히 담아둔 오 시장 위시리스트가 시내 곳곳의 광고판에 걸려 지나가는 시민들을 열받게 하고 있습니다. 한강버스 같은 전시행정에 세금을 털어넣는 것도 모자라 만성 적자에 시달리고 있는 서울교통공사 등 산하기관의 광고 창구를 전용하다시피 하여 사전선거운동이나 다름없는 홍보에 혈세를 낭비하는 오세훈 시장은 세금을 잘못 쓰는 오세금 시장이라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서울 시민은 오 시장 재선을 위해 세금을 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통공사가 적자라며 교통비를 인상해 놓고 억대의 수익 사업에 쓰여야 할 광고판들을 시장이 공짜로 독점해 사유화한 것이 사실이라면 이를 납득할 서울 시민이 있겠습니까? 외형이 시정 홍보 광고일지라도 광고의 내용과 맥락을 따져봤을 때 실질적으로 선거 홍보물이라 판단될 경우 선거법 위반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저 김형남은 시민의 혈세 낭비 방지와 공정한 선거 문화 정착을 위해 오세훈 시장의 신종 관권 선거에 가까운 사전선거운동, 배임, 횡령 혐의에 대한 법적 조치에 착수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기자회견문 낭독 드렸습니다. 기자님들께서도 이 길에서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다시 강북 전성시대라는 광고를 아마 출근길에 여러 대중교통이나 또 보시는 전광판에서도 보시게 될 텐데요. 사실 이 많은 광고가 별다른 의미도 갖고 있지 않은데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광고가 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이유, 그 궁금증이 들어서 사실 정보공개 청구나 그다음에 민원을 제기해서 이 재정의 소요나 광고를 어떤 명분과 그 예산을 가지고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물어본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좀 더 확인하게 된 것이 실제로 산하기관들의 광고판을 공짜로 이용해서 예산을 쓰지 않고 이 광고를 진행했다라는 점이었는데요. 예산을 쓴 것도 문제이지만 사실은 이처럼 정당한 광고비 수익을 내야 될 산하기관의 광고판들을 무료로 사용한 것이 더 큰 문제로 판단이 됩니다. 이에 향후에 이런 배임이나 업무상 횡령 혐의 그리고 사전선거운동까지 오세훈 시장의 다시 강북전성시대 광고에 대해서 고발 조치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임을 알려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